네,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정세영이고요. 우리 아이들 드디어 첫 시험을 봤죠? 휘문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분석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휘문고등학교에서 칠 년 근무했고요. 현재는 이제 강남 대성학원에서 이제 재수종합반이거든요. 수능 강의하면서 그리고 두각학원에서는 오직 휘문고 반만 전문성 살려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휘문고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제일 깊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제가 좀, 어, 기출 분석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문항 구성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단원별로 문항 구성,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시는 난이도 한번 말씀드려 볼 거고요. 디테일하게는 두 문제 정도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평을 통해서 앞으로 가장 중요하죠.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문항 구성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요런 내용들은 학생들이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고, 요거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총 여섯 개의 단원 문제 구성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실 우리 하, 학생들이 이미 예상했을 거예요. 어려운 문제, 고난이도 문제들은 어디서 출제된다? 나머지 정리, 그리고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 쪽에서 주로 나왔죠. 올해도 역시 그랬습니다. 선택형의 최고난도 십 번, 나머지 정리였고요. 단답형의 최고난도 이십 번, 이 차 함수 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난이도 구성을 한번 보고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구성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슈가 될 만한 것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난이도 문제. 제가 저희 반 학생들한테는 이미 말을 했거든요. 일 번부터 계산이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각오를 하고 들어가라. 절대 계산 때문에 기세가 꺾이지 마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확히 그랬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택형 일 번과 단답형 일 번은 거의 눈으로 풀 수 있는 수준을, 수준으로 이제 출제를 하기도 하는데, 선택형 일 번 아이디어 자체는 하가 맞아요. 대입하거나 조립제법 쓰면 되는데 최대 네 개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 번을 풀면서 야, 이게 한 일 분 안에 혹은 길면 이 분 안에 치고 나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늘어지지? 라는 느낌을 받았을 그런 시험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의 체감 난이도는 이 하가 중하까지 올라가는, 그러니까 너무 쉬운 문제가 없었던 그런 시험이고요. 최상 난이도 두 문제가 있었으나 이게 기출 변형이기 때문에 경험을 해봤거나 기억, 특히 이 풀이 방법이 기억나는 학생들은 최상 난이도가 없었던 그런 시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상 난이도에서 이제 상으로 바로 뛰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중상 난이도에 걸쳐 있다라는 학생들은 좀 타격이 컸을 테고, 상 난이도에까지는 되어 있다. 특히 그리고 이 기출까지 내가 기억이 났다라는 학생들은 좀 무난히 풀 수 있었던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두 문제 정도 가장 특징. 이번 휘문고 시험에서 제가 가장 놀랍고 특징적인 건 뭐였냐면 모의고사 기출이 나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인근 학교와 가장 차별성이 뭐냐면 휘문고는 모의고사 기출에서 잘 내지 않거든요. 그런데 올해에는 최고난도 두 문제가 거의 모의고사랑 너무 유사하게 숫자만 변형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휘문고의 기조와는 살짝 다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형 최고난도 십 번 보시면 삼 차 다항식 피엑스와 일 차 다항식 큐엑스의 곱이 나누어 떨어진다. 그쵸? 똑같습니다. 곱이 나누어 떨어진다. 그리고 이것도 여기로 넘겨보면 삼 차 다항식 그리고 일 차 다항식의 제곱의 합이거든요. 똑같아요. 일, 삼 차 다항식과 일 차 다항식의 제곱의 합 구성이 아예 똑같고요. 추가적인 조, 어, 부호 조건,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것까지 그냥 이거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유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에서 정확히 변형해서 출제가 됐던 문제고요. 그 다음에 단답형 이십 번 최고난도 보시죠. 역시 대칭축을 알려주는 조건과 그 꼭지점의 값의 차이. 다항식의 함수에다가 상수를 더하고 뺐을 때 k가 된다. 다항식에 상수를 더하고 뺐을 때 k가 된다. 그리고 물어보는 추가 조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아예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경험해 봤던 학생들과 경험을 해본 하지, 해보지 않은 학생들의 체감 난이도는 이렇게 벌어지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정말 특징적이고 놀랐죠. 근데 이게 사실 휘문고는 여태까지 모의고사 기출 변형을 잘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됐냐. 근데 이게 휘문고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모의고사 기출을 안 내기는 하고 그랬었는데 어, 특히 일 학년은 더 안 냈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출제하시는 선생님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이제 일 학년은 이제 최소 네 명, 많게는 다섯 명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안에 모의고사 변형을 하시는 선생님이 있다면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중간고사에 이렇게 모의고사 기출 변형이 됐다면 올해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준비를 좀 많이 해, 해야겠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사실 어, 이렇게 모의고사 변형이 됐다 하더라도 거의 최상, 극상위권 학생들까지 가야지 이걸 풀 수 있는 실력과 그 다음에 시간이 주어지고, 사실 본인 성적이 팔십 점 이하다라고 한다면 내가 본 적이 있더라도 음, 계산이 이제 난이도가 높다 보니 계산이 힘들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시간이 부족했을 거예요. 그래서 팔십 점 이하의 학생들은 사실 이 문제보단 그 이하가 중요한데, 어, 일 번부터 그 나머지 문항들을 보더라도 난해하거나 조금 출제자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은 없었습니다. 이게 정확히 휘문고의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휘문고 선생님들이 뭐 교과서 출제자, 이비에스, 그 다음에 모의고사 출제자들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수준이 높고 딱 정확히 교육과정 안에서 매콤하게 출제를 하거든요. 그게 휘문고 스타일인데 특히 이번 시험이 그랬습니다. 이번 출제 보면 전혀 난해하거나 너무 이상한 표현들은 없고요. 정확히 교육과정에서 중요한 것들을 물어보고 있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미 알려진 유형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사실 시중 문제집에 유형별로 되어 있는 문제집 있잖아요. 그런 거 한 네다섯 건만 풀어봤다면 이번 시험을 보면서 오, 막 새로운데 이게 무슨 말이지? 라는 그런 문항들은 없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좀 신선한 표현, 시중 문제집에는 없는 표현들은 딱 십팔 번 하나였거든요. 자, 그럼 이런 걸 기반으로 제가 총평을 하고 어떻게 준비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매우 쉬운 문항과 매우 어려운 문항은 없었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매우 쉬운, 문, 매우 쉬운 문항과 매우 어려운 문항이 있다면 이번 시험은 이렇게 출제가 됐더라. 계산이 거의 눈으로 풀린 문제는 없었기 때문에 앞장부터 호로록 풀 생각을 했다면 그런 부담감은 버리고 어차피 다른 애들도 계산하고 있을 테니까 절대 앞장에서 기세가 꺾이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매우 어려운 문항이 없다라는 거는 사실 극상위권 학생들에게 이제 중요하죠. 극상위권 학생들은 백 점 목표로 해야 된다. 그리고 백 점 목표로 하고 어, 어려운 문항들이 기출에서 나온 음, 어, 전적이 있으니 기출 분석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죠? 어, 최고 난도가 기출에서 변형이 됐기 때문에 기출 문제 어, 어, 최소 삼 개년 정도, 이상적으로는 오 개년 정도는 거의 암기하는 수준으로 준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도 각 단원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이미 알려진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혼자 준비한다면 이미 시중에 사실 유형별로 유명한, 유형별로 정리되어 있는 유명한 그런 문제들이 있죠. 어, 어, 그런 문제집들 어, 최소 다섯 권 이상은 풀어봐라. 그리고 학원에서 한다면은 학원에서는 이런 것들은 다 정리해 줄 것, 어, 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번 첫 시험이라서 요거 사 번을 잘 못했을 수도 있어요. 우리 학생들 이제 팔십 점 이하의 학생들은 부모님들께 아, 계산을 할 수, 계산 실수를 했다. 그죠? 그리고서 시험 끝나고 보니까 풀 수 있었는데 시험장에서 좀 꼬였다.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이거와 관련돼 있는 게 시험 전략이거든요. 그러니까 팔십 점 이하라면 사실 최고 난도 한 문제 혹은 두 문제도는 손을 대지 말아야 되는 시험 정, 성적이거든요. 그래서 딱 문제를 보고 내가 풀 수 있는지 없는지 자가진단을 빨리 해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 그런 시험이 되겠고, 그런 전략에 따라서 아마 우리 학생들이 거의 팔 점에서 십 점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는 시험 전략, 내가 문제를 보고 풀 수 있는지 없는지를 빨리 판단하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점수대로 보면 육십 점 이하다. 학생들 미안합니다. 연습이, 연습이 부족했어요. 요거는, 어, 혼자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정말 최소, 정말 최소가 다섯 건 이상은 풀어야 되거든요. 우리 상위권 학생들 보면 거의 열 건 이상씩 풀어요. 그러니까 양이 열 건 이상 되는 정도를 풀기 때문에 혼자 하는 학생들은 이제 다섯 건 이상은 좀 풀어야 된다. 육십 점 이하라면 양이 조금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학원을 보냈는데 육십 점 이하다라고 한다면 몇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데 숙제를 잘 해가고 있는지, 무엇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 오답 정리까지 완료를 하고 있는지, 오답 정리까지 완료하도록 학원에서 클리닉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부모님들께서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 오답 정리도 하고 있는데 점수가 아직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그 누적 학습량, 사실 이 휘문고에서는 워낙 이제 공부 많이 하는 학생들끼리 모여 있기 때문에 어, 기본 베이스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좀 누적된 학습량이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이미 열심히 하고 있다면 좀 기다릴, 기다릴 필요가 있다. 육십 점에서 팔십 점 사이다라고 한다면 무엇보다 문제를 봤을 때 최고 난도를 제외한 열일곱 문항, 열여덟 문항을 봤을 때 거의 한두 개 빼고는 내가 문제를 보고 아, 이 유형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유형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형별로 혼자 공부한다면 이제 뭐 유형별로 되어 있는 시중 문제집 연습해 보면 될 것 같고, 학원에서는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 음, 그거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점수대 학생들은 말씀드렸다시피 한 문제 또는 두 문제는 건드리지 않고 풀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팔십 점 이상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백 점을 목표로 해야 되고요. 어, 그러니까 너무 난해한 문제들을 안 냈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면 백 점을 목표로 하되 최근 기출 최소 삼 개년, 이상적으로는 오 개년 정도는 거의 암기하는 수준까지 가야 됩니다. 사실 이게, 어, 시험 범위만 뽑다 보면은 그렇게 문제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거의 암기하는 수준으로 뽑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이미 저는 어, 학생들 첫 개강하면 이제 기출 분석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이제 교재까지 재구성을 했습니다. 모의고사를 좀 더 강조했고요. 클리닉에서도 그런 것들을 맞춰서 준비를 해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너무 난해하거나 혹시 몰라서 넣어놓았던 그런 문제들은 조금 과감하게 제외하고 기말고사를 준비시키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 반은 일 학년 화목 여섯 시부터 열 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후에 클리닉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오월 칠일 날 개강이 됩니다. 그래서 어, 수업이 좀 궁금하거나 하면은 와서 들으면 좋고요. 어, 이렇게 공개된 자리이기 때문에 또 저희, 제가 담당하고 있는 학생들 앞에서는 거의 저의 모든 백 퍼센트를 알려주는데 아무래도 이게 공개된 자리다 보니 저희 담당하는 학생들과 차별점을 주기 위해서 한 구십 정도밖에 말씀을 못 드렸거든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거나 휘문고에 최적화된 수업, 음, 실제로 만나서 좀, 음, 만나서 알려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